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고 있는 행복주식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이십사 년도 시월 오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사십팔 분 지나는 시점입니다. 대한항공의 주가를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대한항공이 최근에 이 역배열 구간에서 정배열로 바뀌기 위한 노력을 해나가고 있던 와중에 주가가 윗꼬리를 달고 그대로 아래쪽으로 떨어져 내리는 모습입니다. 물론 아랫꼬리를 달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대한항공, 아 역시나 개버릇 나 못 준다 라고 생각하고 계실 텐데요. 근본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는 이유는 무엇인지, 앞으로 우리가 대응은 어떻게 해 나가야 할 것인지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할 겁니다. 어, 행복주식 구독과 좋아요가 후원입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일단 대한항공의 주가가 이렇게 떨어져 내리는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이스라엘과 이란 쪽 이슈가 되겠습니다. 어, 이 이스라엘이 이란 쪽에다가 이제 미사일을 발포를 하게 되면은 이란 쪽의 주요 시설 구간이 망가질 수가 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이란은 전면전으로 나간다 이런 개념보다는 호르무스 해협을 봉쇄할 수 있다라는 내용, 요 위기감 때문에 국제 유가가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 이것 때문에 유가가 올라가게 되니 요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마진이 줄어들게 되죠. 어, 그래서 주가가 내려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여러분들이 딱 생각을 해보시면은 앞으로의 방향성이 딱 보여요. 자, 요거는 일단 조금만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시장 분위기가 좋다라는 거 먼저, 어, 좀 말씀을 드려볼까요? 일단 어제 미국 시장에서요, 근본적으로 상승이, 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 엔비디아, 메타, 아마존, 테슬라 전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미국 시장 삼 대 지수 모두 좋게 상승을 해준 근본적인 이유는 지금 보시면은 비농업 고용지수, 고용지수가 예상치를 육십 퍼센트 이상 상회하는, 어, 주식으로 치면 어닝 서프라이즈죠, 여러분들. 이런 흐름을 보여주면서, 어, 아직 미국 시장 경기 침체 아니다 라는 분위기를 풍겨주었고, 특히나 실업률 같은 경우에도, 어, 최근 몇 개월 연속으로 예측치, 어, 상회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고용이 둔화되고 있고, 어, 이로 인해서 미국 경기가 좋지 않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느낌을 좀 많이 줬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예측치를 하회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미국 시장 경기 아직 살아있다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다우존스 산업지수, 나스닥, 에스앤피 모두 상승하는 흐름을 만들게 된 것이고요. 이해되셨나요? 미국 증시 전반적으로 다시 강하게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월요일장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커플링되어서 적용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까지 뭐 미국이 올라도, 그리고 중국, 홍콩 지수가 올라도 니케이가 올라도 아, 우리가 이것을 따라갈 수 없었던 것은 수급적인 측면이 따라 붙어주기 어려운 환경이었다라는 것이 가장 큽니다. 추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 삼 일을 연달아 쉬었고 주말 이틀 껴있고요. 그리고 이틀 거래된 뒤에 주말 또 쉬고 퐁당퐁당 이렇게 시장이 진행되었죠. 그리고 주말을 또 쉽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어, 지금 정세가, 국제정세가 불안정한 상황 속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의 자본이 우리나라에 들어오기가 쉽지 않았던 상황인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이러한 상황을 여러분들이 먼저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유가가 오른 상태에서 주가가 떨어져 내렸으니 우린 두 가지 방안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주가가 아래쪽으로 쭉 빠지게 된다면 우리는 요 자리에서 반등 타점, 마켓 타이밍을 노려서 진입을 해주시면은 평균 단가 관리가 정말 잘 돼서 웬만큼만 올라도, 지금 가격까지만 올라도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현재 아시아나 합병 관련된 이슈 어, 이제 거의 끝마무리에 가깝고, 밸류업 관련해서도 밸류업 리스트라는 게 결국에 어, 이 리스트가 작성되었다만으로 여러분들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밸류업 지수에 따라오는 이티에프, 어, 이런 펀드들이 여기에 대규모 자금이 얼마나 몰려들까, 수요가 얼마나 있을까, 이것이 이제 중요하게 밸류업 관련 종목들의 수급을 밀어넣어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밸류업 리스트 백 어, 들어왔었던 종목들이 요거 이슈 이후에 떨어졌었던 이유가 이거고, 여기에서 십일월 달에 이 밸류업 펀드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죠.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십일월 달에는 주가가 올라가기에 매우 좋은 상황이 된다. 그럼 여러분들이 두 가지 케이스로 아래쪽으로 만약 내려갔다가 반등 마켓 타이밍을 준다면 우리가 평균 단가를 관리를 해놨을 때 요 자리까지만 올라왔다라고 하더라도 십일월 구간쯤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때부터 본격 상승 혹은 여기에서 하락 일어나게 되더라도 우린 이때 수익을 크게 내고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한항공은 평단 관리를 하시는 작업이 상당히 중요할 거고요. 만약에 이러한 이슈가, 지정학적 리스크 이슈가 빠르게 끝이 나버리게 된다면 이 자리에서 바로 반등을 해주면서 요 구간 십일월 달에 이 장기 이평선 이만 삼천이백오십 원 라인에 올라탄 이후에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본격적으로는 어, 여기에서 상승이 나오든 여기에서 상승이 나오든 이 신호가 들어오게 되면 수급이 쏠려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한다라고 저는 파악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이 바닥을 잡는 돈의 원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제가 보고 있는 대한항공의 목표 가격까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좀 맞춰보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집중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이건 외우세요. 이슈, 수급, 실적 이런 건 전부 다 힌트에 불과합니다. 결국 핵심은 돈이에요. 최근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죽쓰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이 돈이 주식시장에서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 증시를 크게 주도하는 산업이 여러분들 반도체, 바이오, 이차전지 이 정도인데 코로나 이후로 들어 올렸다가 다시 밑에서 매집한 작전 세력 혹은 외국인 기관들이 이 종목들에서 전부 차익 실현을 최근 해나가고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주식시장이 올랐다가 떨어지고 홍콩 오르는데 얘는 못 가고 이런 흐름들을 자꾸 보여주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지표를 몇 개 한번 좀 더 추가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때요? 바닥에서 매집하니까 주가를 들어 올리죠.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을 하니까 또 들어 올려요. 자, 에이치엘비는 뭐가 달라요? 안 달라요, 여러분들. 에이치엘비 바닥에서 매집하고 들어 올리고요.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하니까 들어 올립니다. 항서제약 쪽 이슈가 나오고 나서 급락을 했지만 매집한 신호가 들어오니까 또 올라가요. 그럼 우리는 자동적으로 이제 뭘 해야 되죠, 여러분들? 맞아요. 바이오, 반도체, 이차전지처럼 큰 손들이 매집 중이었던 종목, 이런 종목들 파악해서 미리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 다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눌러주셔야 되겠죠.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제 핸드폰 번호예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포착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어요. 장전에 한번, 점심에 한번, 저녁에 한번, 잠자기 전에 한번 이렇게 하루 네 번을 확인해서 답장 드리고 있어요. 만약 이십사 시간 넘긴다? 여러분들 그대로 일일이 버튼 누르시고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전부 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요 지표 전부 전달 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셔도 좋긴 한데 여러분들 고민되시는 종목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런 종목 이름 한 번만 딱 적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뤄드릴 수 있겠죠. 그럼 구독 버튼 누르시고 다음 영상 기다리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은 고민 해결하시고 지표 챙기시고, 저는 열혈 구독자 한 분 더 생기고, 이거 완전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상황입니다. 그죠? 저는 여러분들 진짜 유명한 유튜버가 한번 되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이 지표는 여러분들 전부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간혹 이제 여러분들이 아, 이거 바이오 종목 애들에만 적용되는 거냐, 아, 난 이런 종목들 조금 다루기 싫은데, 이런 분들이 간혹 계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뭐 반도체, 태성 볼까요? 얘도 어때요? 매집하고서 건전하게 주가 계속 들어올립니다. 그죠? 뭐 현대차는 어때요, 여러분들? 현대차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바닥에서 매집하고요, 들어 올리고요, 올라가는 구간에서도 높아 보였는데 매집한 신호 뜨니까 주가를 그대로 들어 올려 버리죠.
뭐 엘지엔솔 아주 건전한 이차전지 관련 종목이에요. 그죠? 얘도 어때요? 매집을 하고 나니까 결국에는 들어 올리는 모습이 나온다라는 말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결국 핵심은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돈이고 이 돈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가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 향후 몇 년간을 책임지게 될 거예요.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도 않고 지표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 수 있도록 제 영상 사랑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고민은 조금 덜어놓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분석 이어나가 보도록 할까요? 대한항공 주봉 차트를 보시면 이번에 하락 장악형 캔들이 이번에 떠주면서 여기에서 상승 추세를 만들어 나가려는 흐름에 시가 자리까지 내려왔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 정도까지는 하락을 한번 염두에 두어야 하긴 하겠지만 근본적으로 저는 요 매물 구간을 지속적으로 찔러주고 있었다라는 점, 그래서 다음 매물 구간인 이만 육천 원 이상까지는 상승 구간을 노려봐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애초에 지금 수급이 너무나도 좋은 상태이고 어, 이때 유가가 올라가니까 중동 리스크가 발생하면서 외국인 기관 전부 매도하는 모습을 보였을 뿐, 이게 리스크, 중동 리스크가 좀 괜찮아지게 되면은 결국에는 수급이 돌아올 수밖에 없는 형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아, 앞서서 여러분들께 지표 전달 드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여기 커뮤니티에, 제 채널 커뮤니티에 들어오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실제로 지표를 전부 받고 계시는 페이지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이 지표 수신 감사합니다. 자료 수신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날짜와 함께 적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연락을 남기셔도 여러분들이 못 받는 일이 결코 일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대한항공 영상 보고 연락 남긴다. 시세포착 지표 필요하다. 행복주식 영상을 보셨으니까 기쁨에 눈웃음 두 개 넣어주시면 여러분들께 요 링크 전달 드릴 거고, 그러면 여러분들께 요 지표 바로 전달 드리면서 여러분들 요 댓글 한 개만 작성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오늘은 마치려고 합니다. 대한항공을 저는 최종적으로는 월봉 차트를 보시면 그래도 삼만 원 구간까지는 충분히 넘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대한항공에서 밸류업 리스트 선정된 것을 바탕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큰 수익을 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다 라는 이야기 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